feel good, 와 소리도 이제 제법 맛있는 소리가 나네 이제 Wolverine> 아이고, 비가 와 비가 계속 진다와 now become golden b r o w 야 오늘 이제 대두 산자 마셔야 되겠다

pokey maroc bueno estamos ya ya tiksa pian ketilawan ya dinero papa y gambilados frites how is it oh ya gravy na gravy gravy oh

아, 들에들이 치킨, 반죽하고 나밀가루로 지금 비제가. 몰라 스 c r e a m 림 s c 어? 나, 나, 스크림. 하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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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h oh, now you have a mouth. I don't know. I d 하 n t know. I don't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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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, 박수? 어, 요리를리야 되지만 오늘은 비가 오는 바람에 또 이게 리프라이를 해야 되는 거라 더 오래 걸렸거든요. 아 그래도 아주.

제가 비 오는 날 항상 닭들이 어떻게 하고 있을까 되게 궁금했는데 오늘 정말 자세히 관찰할 수 있게 됐어요. 여기 보니까 나와서 그늘막 밑에 비를 피하고 있네요. 저 어미 닭이 지금 앉아있는 저 밑에 새끼들을 다 품고 지금 앉아있는 거거든요. 저 밑에 있고 꼼히 날개 밑에 지금 수메스 보이세요? 아이한 마리 피서 나왔다. 아이고 귀여워. 아두 마리. 두 마리. 아이 귀여워. 어미닭이 제가 가까이 가니까 말소리 들리고 하니까 긴장하는 것 같아. 아이고 다시 쏙쏙 기들 안네 아이고 아이고. 세상에 저렇게 다 품고 저렇게 앉아 있는 줄 진짜. 상상도못 했어요. 이 닭들이 겁이 많은 건지 아니면 낯선 얼얼 얼른다 간다 간다. 자리를 피해 줘야 될것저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소리 들리고 이러니까 쟤들이 겁먹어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. How can get in this one the mother The hand still... 밑에 아랫부분에 구멍이난 데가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진짜 안으로 들어와 있었네요. 아니고거 범위가 바깥에 비 오고 이러니까 찾아가지고 들어왔는데 뭐 구멍이... 닭은 1차로 두 마리가 먼저 알을 낳아서 병아리는 다섯 마리 성공이 되었고요. 검정색 닭이 아직 알을 품고 있기는 한데 지금 3주가 훨씬 넘었는데도 아직 부하가 안 되거든요. 실패한 게 아닌가. 지금 병아리 저 지금 낳았는 병아리. 쟤네들이랑 거의 같은 시기에 계란을 낳았는데 아직까지 부화가 안되고 있어가지고 어, 거의 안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암탉이 계속 품고 있어서 그냥 일단 놔두고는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닭장 안에는 이제 새로운 다른 어, 암탉을 세마리더 넣어놨거든요. 다른 닭에서 이제 노란색 병아리를 낳으려고 하거든요. 다음번에는 또 얼마나 낳게 될지 기대가 됩 근데 와, 아까 그비 왔을 때 이렇게 보듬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너무 순간적으로 너무 감동스럽고 처음 보는 모습이어서 놀랍기도 하고 아주 좋은 순간을 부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가까이에서 지내다 보면 은 그런 순간들을 자주 볼수 있을 텐데 지금은 잠시 왔다 가고 이러니까 좀더 세밀하게 살피지 못해서 고르면좀 아쉽긴 하네요 지금은 이제 처음이라 아직까지는 모든 게다 신기하고 아름답고 <laughs> 이제 옆에서 자주자주 자주 이제 보다 보면 저런 모습도 조금 어, 묻어내질 때가 오겠죠 이제 다음에는 이제 염소도 이제 보게 될 텐데 염소는 또 어떨지 얘네들은 계속 젖을 먹고 이러니까 아마 뭐 정이 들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이네요 벌써부터. i mom and dad.